자, 여러분들, 특별 게스트 모셨습니다. 영화인 양요섭 씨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
오늘 약간
예.
화려해요.
네, 약간 이렇게 넣어서 입어요. 약간 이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해야 돼? 약간 이렇게 입는 건데 여기 각이 약간 좀 애매하네요. 네. 요섭 오빠 옷 지미유 같아요.
지미유가 뭐예요?
여기에 딱 몰라요?
재석이 형님 지미유.
예.
아, 그거. 아, 알고만 있어요.
TV 안 보면 잘 모를 수 있죠.
네, TV를 잘 안 봐가지고.
네. 네, 선글라스에 딱.
뭐 하고 왔는지는 이제 말해도 돼요?
아, 말해도 돼요. 오늘은 그날들, 네, 포스터 촬영을 하느라고 이렇게 <laughs> 약간 비밀이라고 막 아, 그래.
아, 그쵸. 제가 왜 말씀 못 드렸나? 좀 몰랐어, 뭐 하는지.
그쵸. 포스터 촬영을 하고 왔습니다. 그래가지고,
아, 오늘 딱 머리가 그거네, 그러고 보니까.
맞습니다. 원래 이렇게까지 더 포마드로 이렇게 해야 되는데, 오늘은 약간 수영해줘요, 오빠들. 뭔가 제가 굉장히 막 물개처럼 수영을 잘하는 것처럼 보였는데, 저도 약간 요령 없이,
예. 속도가 물개야.
네, 요령 없이 파워 수영이거든요?
속도가 물개야. 날렵해.
아무튼 여러분들 오늘 좋은 밤 보내시고 같이 구독해요.
네. 카메라 잘 본다. 똘망똘망. 카메라를 못 보겠네.
카메라가 여기 떡하니 있는데 왜 못 보죠? 예.
존경스러워.
네. 그래? <laughs>
또 마무리 인사 또 오랜만에 다 같이. 네.
어떻게 하면 되는데요?
지금까지 하이라이트였습니다.
아, 그거였죠. 예.
네, 여러분들 편안한 밤 되세요. 지금까지 하이라이트였습니다.
하이라이트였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